오늘은 그리스 로마 신화의 가장 유명한 영웅 중 한 명인 페르세우스와 그의 전설적인 모험, 메두사와의 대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페르세우스는 제우스와 다나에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다나에는 아르고스의 왕 아크리시우스의 딸이었으며 아크리시우스는 자신의 딸이 낳은 아들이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신탁을 받았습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 아크리시우스는 다나에를 청동탑에 가두었지만 제우스는 황금비의 형태로 다나에에게 다가가 페르세우스를 잉태하게 합니다. 페르세우스가 태어나자 아크리시우스는 다나에와 페르세우스를 나무 상자에 넣어 바다에 던졌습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세리포스 섬에 도착해 어부 딕티스에게 구조되었습니다. 딕티스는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양육하였고 세월이 흘러 페르세우스는 용감하고 강인한 젊은이로 성장하게 됩니다. 세리포스 섬의 왕 폴리덱테스는 다나에에게 마음이 있었고 페르세우스를 없애기 위해 계략을 꾸밉니다. 폴리덱테스는 페르세우스에게 메두사의 머리를 가져오라는 명령을 내리며 이를 완수하지 못할 경우 다나에와 결혼하겠다고 위협합니다. 메두사는 고르곤 세 자매 중 하나로 그녀의 시선을 마주친 자는 돌로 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페르세우스는 이 위험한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여러 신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먼저 아테나는 페르세우스에게 거울처럼 반사되는 방패를 줍니다. 이 방패는 페르세우스가 메두사를 직접 바라보지 않고도 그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헤르메스는 그에게 날개 달린 샌들과 마법의 칼을 줍니다. 이 도구들은 페르세우스가 메두사에게 더 빠르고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후 페르세우스는 그레이 자매들을 찾아갑니다. 그레이 자매들은 한 개의 눈과 이를 공유하는 세 자매로 메두사가 있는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페르세우스는 그들의 눈을 빼앗아 정보를 얻어냅니다. 그들은 마지못해 메두사의 위치를 알려주었고 페르세우스는 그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메두사가 있는 동굴에 도착한 페르세우스는 신들의 도움을 받아 계획을 세웠습니다. 메두사는 잠들어 있었고 페르세우스는 아테나의 방패를 이용해 메두사의 모습을 직접 보지 않고도 그녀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방패에 비친 메두사의 모습을 통해 조심스럽게 다가가 메두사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조심스럽게 주머니에 넣고 돌아가게 됩니다. 페르세우스의 귀환길에서도 여러 모험이 펼쳐집니다. 그는 티탄 아틀라스를 만났을 때 메두사의 머리를 사용해 아틀라스를 돌로 변하게 합니다. 아틀라스는 티탄 중 한 명으로 지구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아틀라스는 페르세우스를 환대하지 않았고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보여 아틀라스를 거대한 산으로 변하게 합니다. 또한 페르세우스는 에티오피아에 도착했을 때 바다 괴물에게 희생될 운명에 처한 안드로메다를 발견하게 됩니다.
안드로메다는 에티오피아의 왕 케페우스와 왕비 카시오페이아의 딸로 카시오페이아의 자만심으로 인해 신들의 분노를 사게 되어 바다 괴물에게 희생될 운명이었습니다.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사용해 바다 괴물을 물리치고 안드로메다를 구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사랑에 빠져 결혼하게 되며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페르세우스가 세리포스로 돌아왔을 때 폴리덱테스는 여전히 다나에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이용해 폴리덱테스를 돌로 변하게 하고 딕티스가 세리포스의 새로운 왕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페르세우스와 안드로메다는 이후 많은 자녀를 낳았으며 그들의 후손 중에는 유명한 영웅들도 많이 있습니다. 페르세우스의 이야기는 신들의 도움과 자신의 용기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전형적인 영웅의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